아니, 뭔 소리야, 왜, 또 왜 갑자기 나보고 치워달래.
어딨어, 이거? 넣을 때?
안녕하세요. 살려주세요.
어, 안녕하세요 하는데
살려주세요. <laughs>
살려달래.
그 배를, 배를 잃어버렸다, 배를 잃어버렸다고.
살려주세요.
한국 사람, 우리 목소리 들어가나?
네, 저, 저 이거 배를 잃어버렸는데 어떡해요?
우리한테도 두 번 들린다.
저희 목소리 들리나요?
네, 들려요. 타도 돼요?
아, 여기. 에?
타도 돼요, 배?
아니, 해변을 안 보고 있긴 하거든, 얘가?
아, 잠깐만요. 저,
음,
근데 해변을 보고 있는 게 따로 없어.
그, 이거, 돛담배, 이거 저희
내가 섬 다 가봤거든? 양쪽으로.
빛이 빛나니.
가져와도 되나요?
돛담배 달라고요? 돛담배를 달라고요?
네. <laughs>
저 뭐 좀 주시면 안 돼요?
아, 뭐, 필요하신데요?
저 먹을 거요. 너무 배고파요.
재밌게.
어디가, 어디 가셨지? 안 보이는데?
저, 저 집에. 아, 저 배를 잃어버려가지고, 저 조그만 배를 타고 여행 중이거든요.
아, 어. 배? <laughs>
미쳤다, 미쳤어.
배, 배, 어, 어, 어디서 잃어버리셨어요? 차, 찾아드릴게요.
그냥, 아, 예, 그러면은, 뭐지, 섬에 있다가 갑자기 인어공주가 때려가지고 도망치다 보니까.
정신없이 도망치, 도망치다 보니까 해가 어디 갔는지 군데간데 없어졌다고.
혹시 큰, 큰 배, 큰 배 타시나?
아, 저 일 인용 배요. 저 친구 없어가지고.
아, 일 인.
네.
아,
여기서라도 찾고 싶었어요.
그 두 분이서 하시는 거예요?
예.
브리건타인 타실래, 왜, 브리건타인.
아, 저랑 그럼 브리건 하실래요, 큰 배?
어, 이건가?
오.
이건 같기도 하고?
아이고, 배.
설마 이거냐? 여기 뱀 숭배하는 거 있긴 한데.
<laughs> 뭐, 뭐야, 왜 총소리가 나는데?
해적, 해적선 아니냐고 하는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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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아, 장난, 장난. 살려주세요. 장난이에요. <laughs> 장난, 장난, 장난.
아이, 잘 가세요.
조크, 조크, 조크.
잘 가세요. <laughs> 어, 부활시키기가 되네.
살려주세요.
아유, 잘 가세요.
예.
네, 네, 네.
또 봐요.
아니, 진짜 대체 어디 있는 거지? 성준 이거 봐봐.